바라조기입니다. 바라조기. 여기는 백미 큰 거. 바라조기 겉씨알 이십 센티미터 되는 거 십여 마리 흩뿌려져 있고요. 엎은 거 보여드릴게요. 자, 엎은 거 속씨알입니다. 십칠, 십팔 센티미터. 십칠, 십팔 센티미터가 맞네요. 자, 속에는 좀 잘고 튀겨 드시고 말려 드셔, 말려서 졸여 드시기 좋은 사이즈. 겉에는 꺼 드실 만한 거에 십여 마리 이상. 자, 바라조기입니다. 옆에 큰 걸 따로 뺐어요. 이렇게 가운데 윗줄은 두 상자라 윗줄은 이십삼 센티미터, 속씨알은 이십삼 센티미터 안 됩니다. 자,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이십일에서 이십이 센티미터 되는 백미, 일반 백미보다 좀 작아요. 속이 이십이 센티미터 정도 나오는 것들도 있고, 이쪽은 조금 더 통통한 것도 있네요. 섞어져 있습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까지 나오는 이십일, 이 센티미터 되는 백미조기예요. 자, 조기입니다. 특대조기, 백미조기고요. 두 상자 뺐고 바라 특대로 판매하겠습니다. 얘도 이 친구도 가, 가지런히 이쁘게 담아져 있네요. 특대 바라 이십 센티미터. 보통 일반 바라조기들 십칠에서 십팔 센티미터 저희가 잡고 있어요. 속은 더 잡니다. 이 친구들을 속까지 좀 사이즈 괜찮은 것들, 사이즈 좋아요. 이십 센티미터. 자, 이놈 겉에 이십일, 이 센티미터, 이십이 센티미터, 이십이, 이십일. 평균 이십일 센티미터 잡겠습니다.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 되는 특대 바라조기예요. 백미는 아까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. 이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속은 잔 것들은 한 번씩 있어요. 이십일 센티미터짜리도 조금씩은 있습니다. 근데 많지 않고요. 평균 이십이 잡으면 돼요. 위에는 이십삼 센티미터 이상. 백미조기 특대 바라조기입니다. 이십일 센티미터 나오는 것도 좀 보이네요. 이십에서 이십일 센티미터. 바라조기 백미조기입니다. 한띠갈치입니다. 손가락 세 개씩 되는 한띠갈치 속씨알 손가락 삼지 나와요. 속씨알. 여기서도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. 위에는 좀 더 크고 속에도 나쁘지 않습니다. 가정집에서 무난히 쓰기 좋은 한띠갈치 졸여 드시고 구워 드십시오. 손질해가지고 냉동실 넣어놨다가 명절 때 가족들하고 같이 쓰셔도 좋고요.
자, 병어 삼 단입니다. 샘플 빼놨어요. 이렇게 경매 보면서 이쪽도 보여드릴게요. 살짝 얼려가지고 썰어 드시면 맛있는 삼 단 병어입니다. 조림으로도 드셔도 부들부들한 식감으로 좋습니다. 오징어입니다. 엎어서 속씨알 어제보다 더 좋네요. 오징어 겉씨알 겉에 이렇게 사이즈 좋고요. 음, 이 친구가 지금 안 퍼져 있어서 그렇지 사이즈 좋습니다. 속도 나쁘지 않네요. 자, 오징어입니다. 속씨알도 괜찮고 두꺼워서 오징어 튀김하면 넣어두셨다가 쓰기 좋습니다. 겉에는 조금 더 크고요. 낙지 열여섯 마리 들었네요. 크고 작고 합니다. 이런 것들 대가리가 커 보이고 작은 거는 이렇게 작고요. 작아도 산낙지 치고는 아주 산낙지로 치면 큰 편이에요. 요즘 낙지 귀합니다. 연포탕 끓여 드시고 볶음 요리 해 드십시오. 사이즈 아주 크진 않지만 볶아 드시면 맛있는 낙지. 이 정도 이렇게 돼요. 좀 커 보이는 친구도 하나 보여드릴게요. 크기 차이 좀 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세, 열네, 열다섯. 어? 이상하다. 열다섯 마리 들었네요. 십오 미 낙지입니다. 아, 열여섯 마리 들었네요. 밑에 한 마리 있네요.